제 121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새로운 한 주를 말씀 묵상으로 복되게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찬양 들어본 경험 있으신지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네, 맞습니다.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찬양이죠. 이 찬양의 가사들 모두 오늘 우리가 묵상할 시편 121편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성전을 향해 순례길에 오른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가까이 다가오면서 성전이 서 있는 시온산을 올려다보게 됩니다. 산 언덕 위에 축대를 쌓고 그 위에 건설한 성전은 자연스럽게 이어져 내리는 골짜기와 대비되어 매우 높게 올려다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자연적인 조건에서 순례자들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고백하며 시를 이어가죠. 그들이 올려다본 그곳 시온산은 성전이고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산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순례자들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자문하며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구나 자답하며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십니다. 순례자들이 성전을 향해 올라가매 때때로 성전을 지키는 레위인들이 피곤해 꾸벅꾸벅 조는 모습을 목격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졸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애처롭고 미안하기도 하며 한편으로는 불안한 마음도 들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연약한 인생이 아니시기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순례자들은 이에 나를 지켜주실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믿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을 지켜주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순례자들은 어떤 어려움일지라도 신실하신 주 여호와께서 그 모든 것을 물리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또 다른 순례자들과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 이렇게 고백하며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순례자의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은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이루는 다른 지체들의 출입을 길이 지켜주시기 바라는 기원으로 연결됩니다.
본 시편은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위한 축복의 기원문이 되었습니다. 성전문을 출입하는 모든 이에게, 전쟁을 위해 출동하며 또 귀환하는 이들에게, 인생의 중대한 전환점에서 발을 내딛는 모든 이에게, 그리고 오늘 인생의 다양한 자리에서 순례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고 있죠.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인생 순례길을 걸어가며 오늘 시편 121편이 우리의 고백과 노래가 되어 하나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위로와 격려, 새 힘을 얻어 끝까지 승리하는 복된 삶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